안녕하세요.
こんにちは。
영상을 보기 전에 스텔라이브의 화이트데이 기념 굿즈가 나온다고 합니다. 와, 이건 정말 사야겠는걸?
いらっしゃいませ。
감사합니다.
아니 이거를 봤는데 사탕이 왔어요. 어떤 사탕을 드시겠습니까? <laughs> 아니 이거 봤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떤 맛을 픽하실 생각인가요? 치즈맛, 투명 인간 될 수 있다. 하루에 최대 30분 사용할 수 있다. 하루 30분. 생각해보세요. 이걸 먹어서 투명 인간이 됐어요. 투명 인간이 됐는데 과연 이 투명 인간 치즈, 이 치즈맛 그걸 먹어서 투명 인간이 된다 해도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? 이런 거지. 솔직히 투명 인간이 되어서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거거든요. <laughs> 이거거든. 그러니까 뭐 솔직히 유니 엉덩이 한번 슥 하고 사장님 집에 가서 슥 하고 뭐 이런 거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살려주세요, 제발.
뭔 소리지?
저는 치즈로 할게요.
<laughs> 어야 야메로 멈춰! <laughs> 뭐 치즈 맛은 뭐 별로 이렇게 메리트가 없다. 야 뭐 은행 털기 뭐 이 정도?
정말 사야겠는걸? 정말 사야겠는걸? 정말 사야겠는걸?